수분을 딱 잡아주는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수분감이 굉장히 좋은 거지. 정리하면 리쥬란은 수분감이랑 재생 효과에서는 따라잡을 게 없다. 압도적인 효과 1등이다. 어?
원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유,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뭐 또 혼자 좋은 거 맞고 계신 거예요?
아, 뭐 좋은 거. 남들 다 하는 그런 거지.
아니 남들 다 하는데 저는 한 번도 안 해주시고.
아이,
<laughs> 아니, 원장님 근데 요즘 피부가 더 좋아지시는 것 같은데?
그냥 리쥬란. 애기들 앞에서는 찬물도 못 마신다더니만 아주 몰래 좀 맞아 볼랬더만. 내가 원래 아기 피부거든.
네?
<laughs> 뭘?
<clears throat> 네네.
10대 때 여드름 나고 관리를 못해서 그렇지. 원래 아기 피부인데 40도 넘고 했으니까 그것도 몇 년 됐다.
네.
이제 관리 좀 빡세게 해야지.
아기 피부, 아기 피부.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근데 리쥬란이 저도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 사실. 뭐 확실히 인기가 좀 많은 시술인 것 같더라고요.
인기 많지.
근데 왜 그렇게 인기가 좋은 시술인 거예요?
효과 좋아서 그렇지. 하여간 오늘 그러면은 리쥬란에 대해서 알려줄게.
좀 자세하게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알았어, 알았어.
리쥬란이 정확히 어떤 효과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해요.
리쥬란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줄여서 PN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자연산 연어의 정소에서 뽑는 거거든. 그 바다에서 강을 거슬러 올라오는 그때 그 파닥파닥 생명력이 넘치는 애들을 딱 잡아다가, 좀 표현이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정소에서 정액을 쫙 빼. 거기서 이 PN을 뽑는 건데, PN이라는 게 사실 DNA 조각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자극받은 조직 옆에 DNA 조각이 둥둥 떠다니면 우리 몸은 아, 뭔가 재생이 필요한 때구나 하는 거지. 거기다가 DNA 둥둥 떠다니는 저걸로 재생 시작하면 되겠다 라고 해서 재생이 팍팍 되는 거잖아. 또 이 PN이 현미경으로 엄청 확대해서 보면은 그물 모양이 돼가지고 수분을 딱 잡아주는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수분감이 굉장히 좋은 거지. 정리하면 리쥬란은 수분감이랑 재생 효과에서는 따라잡을 게 없다. 압도적인 효과 1등이다.
저희 고객님들 시술 받는 거를 좀 봤었거든요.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로 좀 아픈 거예요?
아파.
네?
아파. 솔직히 나도 맞을 때는 무서워.
그렇게 아프신데 왜 맞고 계신 거예요?
사실 리쥬란도 종류가 다양한데, 하나는 내가 지금 맞고 있던 오리지널이고, 하나는 눈가에 특화된 리쥬란아이, 하나는 리쥬란 HB라고 국소마취제가 리도카인이 들어가서 훨씬 덜 아픈 게 있긴 해. 근데 얘네가 오리지널보다 2배 정도 비싸단 말이지. 근데 얼굴 봐봐. 이렇게 얼굴도 커다란데 많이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이제 오리지널 써가지고 많이 맞으려고 하는 거지.
아, 그러면 웬만하면 오리지널이 좀 좋긴 하겠네요. 근데 원장님 그 리쥬란 시술 방법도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시술 방법도 차이가 좀 있나요, 그게?
리쥬란을 맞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손으로 직접 주사하는 거, 두 번째는 기계 주사, 세 번째는 펌핑 포텐자 주사가 있는데, 쉽게 설명해서 손주사는 약물 손실 없이 부위별로 양 조절해 가면서 빡빡하게 주사가 가능해. 단점으로는 엄청 아파. 그리고 기계 주사는 손주사에 비해 통증이 덜한 대신에 약물이 조금 새는 게 단점이고, 마지막으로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시술 방법인데, 펌핑 포텐자는 내가 직접 시술해 봤을 때 가장 덜 아프기도 하고 포텐자의 고주파 효과, 요거 때문에 또 효과를 보는 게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펌핑 포텐자로 리쥬란 시술하는 걸 제일 추천해요. 통증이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펌핑 포텐자 시술법 일단 추천드리고, 리쥬란의 효과를 온전히 느끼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손주사로 하는 거지.
그럼 얼마나 좀 자주 맞으면 더 효과가 좀
이게 3주 간격 정도로 3번에서 5번 정도 맞으면은 꽤 오래 가는데 한 1년 정도 가는 것 같은데, 만약 가을에 시작해서 한 3번 맞고 경과 와서 이제 봄까지 좀 더 맞고, 나는 주로 그렇게 맞는 걸 선호하는데 원체 수분감이 좋으니까 가을, 겨울, 봄에 진짜 좋거든. 근데 사실은 1년 내내 고객이 끊이질 않는 시술이긴 해. 꾸준히 맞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 이게 우리가 도매로 살 때는 인터넷으로 주문하거든. 근데 가끔 리쥬란 회사에서 주문 수량 limit 걸어버리고 그래. 이게 물량이 딸리기도 하고 그런가 봐. 원체 많이 팔리니까. 그리고 아까 내가 맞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다고 했잖아. 리쥬란 HB나 아이리쥬란 둘 다 덜 아프긴 한데 사실 내가 가장 선호하는 방법은 펌핑 포텐자로 리쥬란 시술하는 거거든. 이게 제일 안 아프고 고주파 효과도 볼 수 있어서 좋아. 근데 그건 혼자서 하긴 어려운 게 발판을 밟아야 돼서 조금 어려워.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원장님?
아니, 셀프 시술이 그렇다는 거지.
그럼 다음 영상으로 펌핑 포텐자 셀프 시술 해주시는 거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 그럼 다음 영상은 반은 손주사로 하고 반은 펌핑 포텐자로 하는 영상 찍어볼까? 이 펌핑 포텐자가 확실히 덜 아파서 포텐자로만 찍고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차이점 알려드려야 되니까 반반씩 해보자.
그러면 다음에 리쥬란 셀프 시술 기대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네, 여러분들 오늘은 빅피디가 궁금해하는 리쥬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모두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닥터빅 김연아였습니다.